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림달님입니다. 어, 오랜만에 <laughs> 목소리를 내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머쓱머쓱하네요. 오늘은 어, 저의 친한 언니가 주문을 해준 물품들 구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먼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지금 보이는 구성들은 다 세 배 랜덤박스 이만 원 어치입니다. 언니가 올 떡메 캐릭터는 두부랑 슈니로만 원해가지고 그렇게 구성을 해줬어요. 이렇게 처음 보는 도안들이 좀 있는데 예, 제가 모아뒀던 소장용도 다 넣어줬답니다. 이렇게 귀여운 두부 떡메들도 들어가고요. 다음은 이제 세 배 랜덤박스 만 원어치인데 어, 이 구성, 아, 이, 이거는 <laughs> 언니가 올슈니로만 또 원해가지고 그렇게 구성을 해줬어요. 다 너무 귀여운 슈니들. 이렇게 어, 세, 어, 세 배 랜덤박스 총 삼만 원어치 구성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어, 아! wrapping지 랜덤박스! <laughs> wrapping지 랜덤박스를 안 보여줬잖아! 이런. 다시, 어, 이걸 다시 빼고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빼주었고요. 어, wrapping지 랜덤박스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어떤 구성인지. 엄마야. 먼저 이런 일상품이 양면 wrapping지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고, 문구 바다 핑지, 매미 시리얼, 이거는 손님 도안 도넛, 얘 이름이 뭐였지? 마찌였나? <laughs> 그리고 앵꼬님 도안 귀여운 젤리젤리 wrapping지, 그리고 장미슈니 wrapping지, 요렇게 총 여섯 세트 들어가는 랜덤박스를 구매해줬고요. 요거는 wrapping지, 어, 뭐야, 믹스, wrapping지 믹스인데 요거는 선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이거는 다음편 네잎클로버 앵꼬님 도안 네잎클로버 wrapping지인데 이거 이뻐가지고 같이 써보라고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언니가 개별 구매해준 거 요거 토랭이 영수증 떡메모지, 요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거 매화곰돌이 실스티커 한 장이랑 다꾸곰돌이 실스티커 두 장, 그리고 하트 곰돌이 실스티커 요렇게 두 장까지 개별 구매를 해줬어요.
이거는 전에 구매해줬던 건데 음, 제가 이거 오십 장만 구매한 줄 알고 오십 장을, <laughs> 오십 장만 보냈는데 알고 봤더니 요거 백 장, 요거 백 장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건 누락으로 이번에 같이 보냅니다. 요거 다섯 세트. 너무 귀엽죠? 신상이에요, 신상. 또 요것도 요거는 그 판매하시는 분들 이렇게 랜덤박스 개별구매 이렇게 구분할 때 붙여주기 아주 좋아요. 요것도 열 세트. 그리고 대망의 선물 타임. 선물을 제가 여기다가 다 한 번에 모아봤는데 꺼내볼게요. 아, 택배 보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를 줄까 고민을 하다가 물품으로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렇게 이거는 씰스티커 단품들, 요거 씰스티커 구매를 해줘가지고 같이 써보라고 주는 선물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얘네 뽀짝이들 너무 귀여워요. 음, 꽃가님 도안까지. 요거 진짜 인기 많았는데. 과거형 있죠? <laughs> 과거형이 돼버렸어. 자, 음. 다음에 요거 여우냥. 어? 여우냥이 아니고 이거는, 어, 여러가지 캐릭터 들어가 있는 믹스팩, 떡메 믹스팩이고요. 요거는 슈니, 슈니로만 들어가 있는. 그리고 요거 구매해줘가지고 요것도 한번 써보라고 같이 넣어봤어요. 너무 귀엽죠? 귀여워. 요렇게 선물들까지 챙겨봤습니다. 이제 얼른 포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모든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네, 영수증도 이렇게 같이 챙겨줄게요. 예, 택배가 조금, 아, 출고가 조금 이틀 정도 늦어졌는데 택배라도 <laughs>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 아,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